그죠?
얘는 어떤 느낌을 받을까?
그러니까 시원한
이런 느낌인가?
최악이래.
느낌인가? 여운아 진동 한번 해봐.
그래 이거.
서윤아.
진짜 잘 노는다.
랄랄라 랄랄라
마음에 안 든다 지금. 호기심이 많다. 이거 전부 다 만진다. 근데
랄랄라
왜?
진짜 그거 하겠다 이가 영리해지겠다.
랄랄라 랄랄라
막 벌써 눈 생각하니까
너 놀고 있지?
지유라.
만진다.
No.
우리 첫째도 그랬다.
아, 진짜요?
첫째 나 뭐지?
안으라고. 알았어.
뭐 많이 보여주니까.
지유라.
첫째도 50일 넘어서부터 다녔는데 똑같이 진짜.
됐어?
내놀라고 다니는 거지.
여운아, 좋아. 여기 누워 있어. 또 나중에 옮겨줄게. 싫어? 왜 이렇게 조용하대? 아, 냄새.
나도 발냄새 맡는데.
나 어제 처음 느꼈어요, 발냄새.
맨날 코에 갖다 대고.
아, 진짜?
어.
발냄새나.
어제 냄새 심하네.
가만히 있어.
아이고, 냄새야.
엄마 가만히 있어. 이거 앉아 있어야지 엄마 편하지. 이 봐봐 이게.